원숭이띠 이주의 운세. 중책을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시간과 돈을 할애하게 되나 욕을 먹지 않는다면 다행입니다. 오십육 년생. 오래된 연인이나 부부간이라도 사소한 약속도 꼭 지키는 게 좋습니다. 사소한 일에 항상 서운함이 있습니다. 둘의 관계가 더욱 공고히 될 수 있는 한 주입니다. 육십팔 년생. 무엇보다도 건강을 조심하셔야 하는 한 주입니다. 너무 지쳐있는 당신은 크고 작은 몸앓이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픈 만큼 마음이 산만해질 테니 사고에 유의하십시오. 팔십 년생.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형성해온 원칙과 주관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그것이 보수적인 태도로 변형되지는 않도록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반영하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지요. 구십이 년생. 당신에게 익숙하지 않을지라도 시대에 뒤떨어진 생활 방식을 접고 새로운 문물에 익숙해져야 할 필요가 있는 한 주입니다. 공사 년생. 곧 지금껏 노력해온 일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당신이 기대했던 것에는 미치지 못할 수도 있으나 충분한 대가를 얻은 것이니 만족함을 알아야 합니다.